세상에 좋고 착한 브랜드는 많잖아요. 엉뚱한 브랜드도 좀 해보면 어떻겠냐. 그러다가 이제 전우성 디렉터님이 29에 합류를 하면서 Guide to Better Choice라는 멋진 슬로건을, 그게 한 3년 정도 빌드업이 됐던 시기고, 우디, 파티유, 에키라는 브랜드 발로 쫓아다니면서 찾았어요. 우리가 찾는 브랜드들은 검색이나 SNS에 나오지 않으니 현장에서 좀 찾아봤으면 좋겠다. 우리 진정성이라는 키워드가 하나 있었고요. 또 2011년도에는 그 키워드는 엄청 낯설은 단어였어요. 진정성이라는 게 뭐지? 이게 뭐예요? 브랜드가 브랜드답게 만드는 것들을 저희는 잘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라고 해서 스몰 브랜드이다 보니까 그래서 콘텐츠를 우리가 직접 다 찍자. 29cm는 남들이 하지 않는, 굳이 저런 것까지 해야 해? 라는 영역에 끊임없이 도전을 했고, 콘텐츠로 축적이 되고 브랜드들이 내공이 생기면서 점점 잘 성장을 하시면서 MD들의 노력, 그걸 잘 담고자 했던 플랫폼의 다양한 그런 컨텐츠 포맷 29cm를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